안녕하십니까. 범박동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한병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범박고 시험 문제 중에서 학생들이 시간이 좀 오래 걸렸을 것 같은 문제, 좀 어려워했을 것 같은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. 객관식 십오 번인데요. 자, 피엑스가 x세제곱의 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이고요. 그 다음에 너를 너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칠이고 너를 너로 나눈 나머지가 x 빼기 칠일 때 얘를 인수분해해보래. 한번 해보자. 자, 일단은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피 영이 되고 마이너스 칠이니까 일단 피엑스의 상수항은 마이너스 칠이고요. 그 다음에 요 피엑스란 놈을 뭘로 나누라고 그랬어 지금? 요 놈으로 나누라고 그랬지? 어. 얘가 x 플러스 이, x 빼기로 나누라고 그랬지? 자, 피엑스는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이야. 그러면 여기가 이 차니까 여기 일 차가 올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x 빼기 칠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맞지? 어, 그러면 여기에는 분명히 x가 올 거야. 근데 봐봐. 피 영 값이 마이너스 칠이기 때문에 이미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 영, 영, 영 되지, 그치? 그럼 여기까지가 영이야. 그럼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영이지? 그럼 마이너스 칠이네? 그러니까 여기 상수항은 없단 얘기야. 그래서 얘로 끝나는 거야, x로. 그거 이해되시죠? 쉽게요? 자, 그런 다음에 이 모양을 만들어 보자. 여기다 x 곱하면 이쪽에다도 x, 이쪽에다도 x를 곱하면 될 거고, 그 다음에 육을 뺄 거지? 자, 육을 빼자. 여기도 육을 빼면 되겠지. 그래서 쉽게 사 차 다항식을 만들었단 말이야. 근데 여기서 이거 객관식이거든요. 보기를 딱 보면 여기도 x 빼기 일의 제곱, 여기도 x 빼기 일, 여기도 x 빼기 일, 여기도 x 빼기 일, 심지어 여기도 x 빼기 일이야. 야, 물론 이걸 전개해서 뭐 조립제법을 쓰든 뭘 하든 인수분해 한다 그래서 말릴 친구들은 없지만 이게 객관식이거든요. 선생님이요, 보기가요 I love you thank you입니다. 진짜 말도 못하게 잘 줬어. 그냥 풀지 말라고, 그치? 여기다가 x에다 일을 한번 집어넣어봐. 왜? x 빼기를 다 보이니까 일 집어넣으면 얘가 영 되지. 여기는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나와. 즉 일을 대입해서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걸 찾으면 되는데 이미 얘네들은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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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지. 어, 답이 얘야. 어, 선생님 그럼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십이 나오나요? 당연하지. 집어넣어볼까? 마이너스 일이고 이고 얘가 얼마야? 육이 되니까 마이너스 십이 나오지, 그치? 그리고 그지? 그만 얘기하자. 음.